웃어보자. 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백세운동 강사 김정옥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시작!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웃은 것처럼 웃은 것처럼 짝 웃어요. 세상 밝으리. 걱정하면 못해. 걱정하면 무엇해. 즐겁게 웃어보자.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smile smile smile. 긍정 열정 아셨죠? 네. 미움 대신하면 뭐 해야 돼요? 사랑. 사랑. 오케이. 오, 똑똑해. 아, 최고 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한숨 대신 박장대소로 마지막에 어.
열정, 사랑, 긍정, 긍정,
오케이. 긍정. 그 다음에 뭐라고?
열정, 사랑, 박장대소.
열정, 사랑, 아셨죠? 걱정 대신 긍정으로, 포기 대신 열정으로, 미움 대신 사랑으로, 한숨 대신 박장대소.
웃어 웃어보자.
나쁜 일은 모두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 손가락 꽉꽉 꽉꽉 쥐면서 나쁜 일은 모두 다 잊어버려요. 웃고 살면 좋은 일 생길 거예요. 시작. 나쁜 일은 모두 다 잊어버려요. 웃고 살면 좋은 일 생길 거예요. 웃음 시작.
네, 자, 사과 같은 내 얼굴 천사처럼 웃지요. 에? 알았죠? 시작.
네.
사과 같은 내 얼굴 천사처럼 웃지요. 눈도 빵긋 입도 빵긋 코도 빵긋 빵긋. 한 번 더 시작. 사과 같은 내 얼굴 천사처럼 웃지요. 눈도 빵긋 코도 빵긋 입도 빵긋 빵긋. 웃음 한 번 더 시작. 아이고, 이, 이게요 비닐같이 생겨가지고요 되게 더워요. 이게 방수 방수 바람이 안 들어와 갖고 너무 더워. 그래서 한여름에는 입고 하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잠시라도 걸쳐야지. 출석 불을 시작. 자, 그리고 웃음 운동 할 때 꼭 도리도리 도리도리를 하시면서 하시라고. 수건을 할 때, 어, 수건 운동 할 때 그냥 슬슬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힘을 주고 팍팍 올려줘. 그냥 애끼지 말고. 이 운동할 때는요 조금 힘들다 할 정도로 해야 돼. 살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몸이 처음 아픈 사람은 아플 때는 어쩔 수 없어. 근데 할 수 있는 분은 힘있게 착착 올려서 스트레칭이 완벽하게 되게 하면 땀이 쫙쫙 납니다. 자, 만세부터 시작. 이렇게 쫙쫙.
아홉. 자, 올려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시작. 하나, 당겨 당겨. 둘, 셋, 넷, 다섯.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좌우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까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시원하다. 자, 뒤로 이 상태에서 쭉쭉쭉쭉. 우와, 시원해. 너무 좋다. 한 번 더. 아유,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네. 자, 이번에는 무릎을 터치 이렇게 하면서 쭉! <laughs> 와, 깨지는 소리 나네. <laughs> 집이 방이 좁아가지고 벽이 다요, 벽이 다. 자, 시작. 하나, 둘. 팔을 쭉쭉 올려야 스트레칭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어요.
한번 감고 이제 아령합니다. 아령. 자, 무릎을 살짝 살짝 이렇게 낮추면서 하겠습니다. 어, 하체가 더 건강해져요. 시작. 하나, 둘, 셋. 내 몸에 맞춰서 조금만 하세요. 조금만 낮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 안 마시고. 자, 팔자로 돌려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시원하다. 너무 좋다. 자, 뒤로 안 해서 뒤쪽으로, 뒤쪽으로 아령 한번 해야지. 자, 시작. 하나, 둘, 머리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뒤쪽으로 하는 거는 조금 힘들어요. 조금 힘들죠. 자, 이번에 수건을 당기면서 발 터치를 해요. 이것도 운동이 많이 되거든요. 자, 시작. 옆발. 둘, 셋. 팔 운동 잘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힘드니까 음, 무릎을 조금만 관절 건강 운동 할게요. 무릎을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터치해주면서 살짝만. 자, 앞으로 나란히 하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붙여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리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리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호흡 한번 하겠습니다. 자, 호흡 시작. 한 번 더 시작. 앉으세요. 어, 아이고 좋다. 아, 수건 스트레칭을 물병 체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수건 스트레칭. 아, 어, 오늘 가르쳐 드린 거 걷기 운동 하실 때 엄지하고 엄지 발가락, 엄지 발가락하고 여기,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하나, 뭐라고 하는데 이 엄지 발가락 밑에 넓은데 여기다 힘주고 걷는 거 오늘부터 걸을 때 신경 써서 한번 거기다 힘을 주고 걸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뇌가 그만큼 건강해지고 치매 예방도 되고 바른 자세로 유지가 돼요. 이 그 팔자 걸음도 이렇게 바르게 걷는데 그만큼 도움이 된대요. 왜냐하면 힘을 주면서 엄지에 힘을 주면서 걷기 때문에 자세도 바로 걸어지거든요. 아시겠죠? 여기 가에다가 힘주지 말고, 나이 먹으면 여기다가 가에다 힘을 많이 준대. 여기다가 힘을 주시라고. 여기 여기 아셨죠? 여기가 뭐예요? 우리 인체 여기가 뭐예요? 여기? 에? 머리 머리 두뇌 두뇌 머리요. 그래서 이 머리를 꽉꽉 누르면서 다니란 얘기요. 그럼 지압이 되잖아요. 우리 뇌를 뇌를 지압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강에 그만큼 좋단 얘기요. 그러니까 꼭 엄지발가락에 힘주고 걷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은 절대 뇌가 더 나빠진 일이 없고 더 점점 건강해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그때도 운동하세요. 제가 가르쳐 준 거 아시겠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치신 분 없죠? 감사합니다.